함께 합독합니다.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엘리사가 이르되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 내게로 가져오라 하매 곧 가져온지라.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하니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어, 여리고 성 안에는 어, 물 때문에 어, 좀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얼마나 고민이 있었냐? 어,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토양이 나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엘리사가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어, 올려져 가고 나서 엘리사에게 갑절의 영감이 있고 나서 하나님께서요 엘리사를 통해서 이제 역사를 하시는데 엘리사가 물 근원으로 나아가서 소금을 그 가운데에 던지며, 여러분 물에다가 소금을 던진다는 건 뭡니까? 오히려 물을 더 탁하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볼 때 소금은 누구를 의미하냐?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물을 치유했다는 건 뭡니까? 이 땅에 토양이나 열매 맺지 못하는 근원을 치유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인생이 근원을 치유받은 인생이요, 현장에 문제의 근원을 치유하는 증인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인생을 치유하시고 우리 인생의 근원을 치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물을 고쳤으니 이로부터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인생이 열매가 없었던 인생이요, 여러분 인생이 죽음과 같은 인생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죽음에서 벗어나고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를 평생 맺는 그런 인생으로 축복된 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그 물이 엘리사가 한 말과 같이 고쳐져서 오늘에 이르렀더라. 그때만 치유된 게 아니라 한 번 치유된 것이 영원한 치유가 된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치유된 인생은요, 영원한 응답을 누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현장에 이 영원한 치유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붙들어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을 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구약에는 왜 하필 피제사를 드리게 했냐? 어, 죄를 씻음 받으려면 피제사를 드려야 됐는데 왜 다른 것 아니고 피의 언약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을까요? 피에 대한 의미가 있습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을 다 함께 합독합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왜 이렇게 피제사, 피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이게 중요합니까? 우리 인생의 생명은 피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몸에 돌고 있는 그 피는요, 무엇을 품고 도냐? 우리 몸의 모든 기관에 필요한 영양분과 산소를 품고 우리 몸을 돌면서 모든 기관을 살리는 역할을 하죠. 모든 세포를 살리는 역할을 해요. 여러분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참 생명 얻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하나님, 내 인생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붙듭니다. 오늘도 내 인생의 모든 질병, 문제, 과거, 현재, 미래의 문제까지 해결하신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붙들고 하나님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붙들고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생의 여리고 안에 있듯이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말씀을 붙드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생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받은 것을 확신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인생을 고치시고 다스리시고 살리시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증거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풀리지 않는 인생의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자들이 현장에 많을 텐데 그들에게 진짜 문제 해결이 무엇인지 전달할 수 있는 증인 되도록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방해하는 모든 흑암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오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받고 현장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